내 이름은 고현빈. 하, 오늘이 입대라니.
훈련생 신속하게 전투복으로 환복하고 훈련에 임할 수 있도록 합니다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하나, 둘. 오늘 장기자랑에서 우승한 생활관은 휴가를 주겠다. 다들 적극적으로 참여하도록.
오빤 강남스타일. 강남스타일. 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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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옵. 강남스타일. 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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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옵. 오빤 강남스타일.
오늘의 우승팀은 고현빈과 아이들이다. 휴가 일 박 이 일이다. 다들 점호 준비하도록.
아, 내 휴가.